오케이참병원 재활치료센터장 물리치료사 안백균입니다. 어깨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깨 관절은 우리 신체에서 많이 쓰는 관절 중에 하나로서 물리치료실에 내원하는 환자분들의 빈도도 굉장히 많습니다. 테니스 엘보나 디스크, 오십견처럼 별명이 붙어있는 병들이 있습니다. 그 병들은 흔하고 또 잘 안 낫기 때문에 별명을 붙이고 그동안 고민을 하고 치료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깨 관절은 연골, 힘줄, 인대, 관절막 여러 가지의 조직들이 있기 때문에 그 조직에 손상이 있을 때는 각각의 치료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깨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거나 검사상에서 이상이 나왔을 때는 전문의와 상의하시고 어깨에 관련된 질환을 먼저 치료를 하시고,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는 운동은 그러한 치료를 통해서 케어가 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나 더 해서 잘 보존하자는 뜻에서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견갑골에 주목하자. 우리가 어깨 운동을 할 때 어깨에 관련된 운동은 대부분 많이들 하시고요. 이것만큼 중요한 게 견갑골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뒤로 돌아서 견갑골은 사람 신체의 어깨를 구성하는 뼈 중에 하나고 삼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스카풀라라고 하고 있고요. 이 견갑골이 유연하게 움직이면서 활동이 돼야 어깨 관절의 통증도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운동은 기본적으로 배운 대로 하시고, 그 다음에 견갑골의 운동에 대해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는데, 팔을 크게 돌릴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몸에 붙여서 뒤로 돌렸다가 앞으로 쭉 갔다가 뒤로 돌렸다. 자, 여기에서 하시는 분도 느낌을 어깨에다가 주지 마시고 견갑골 쪽에다가 두 개가, 자, 돌려볼까요? 자, 두 개가 붙었다 쭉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는 느낌을 가지고 하시면 좋습니다. 이 운동을 할 때 주의사항은 빨리빨리 돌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돌리고 느낌을 견갑골에 주목하자 운동입니다. 한번 할 때 본인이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자, 돌리고 앞으로 쭉 뻗고 다시 돌리고, 횟수는 15회 정도 하시면 되고, 방향은 두 가지 방향이 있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해서 뒤로 돌아가는 방향. 자, 이렇게 15번 정도 하시고 끝나면 다시 또 반대로 돌리는 방향 해서 15번 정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로 하나, 둘. 자, 이 방향이 있고요. 또 반대로 또 하나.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항상 하시는 분은 견갑골, 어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견갑골이 서로 닿고 벌어지는 느낌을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운동은 컴퓨터를 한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운전을 한다거나 할 때 한쪽 방향으로 15번, 또 반대쪽 방향으로 15번 수시로 해주시면 어깨가 풀어지고 뒤쪽에 있는 근육의 굳어짐을 방지하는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깨 운동 두 번째 운동, 견갑골에 주목하자. 이 운동은 원래 전거근을 강화시키거나 전거근에 관련된 운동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팔 운동을 하게 되면 긴 팔을 갖고 움직이게 되다 보면 팔이 어깨의 움직임과 상체 움직임을 통해서, 그리고 무게중심이 멀리 가 있어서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하나 팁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수건을 말거나 조그만 공이 좋습니다. 팔꿈치에다가 대시고 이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큰 팔을 벌렸을 때 하는 거와, 자, 이거 한번 빼볼게요. 자, 한번 팔 운동 한번 해볼게요. 올려볼까요? 자, 이 느낌과, 자, 어깨에다가, 자, 팔꿈치에 대고 돌려보시면 훨씬 더 안정된 느낌이 나타나시죠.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원래는 전거근이라는 운동이 있는데, 전거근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돌리면 뒤쪽에 견갑골이 앞쪽으로 밀리면서 전거근 뒤로 미는 이 운동으로 고안이 됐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팔 운동을 할 때 큰 팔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오히려 작은 운동으로 하면 되고, 방향은 똑같이 두 가지겠죠? 자, 이쪽 방향으로 하나, 둘 천천히 15번 정도 하시고, 또 반대쪽 방향으로도 15번 정도 하시고, 하루에 3번 수시로, 3번은 기본적으로 하시고 수시로 해주시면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깨 운동 세 번째, 일명 월 슬라이드 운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견갑골 운동과 전거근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많이 알려진 운동인데, 어깨 운동을 하라 그럴 때 지팡이나 우산을 잡고 벽으로 이렇게 올리는 운동들을 많이 배울 겁니다. 그 운동도 물론 좋지만 저는 폼 롤러를 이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폼 롤러는 벽에다가 대시고 팔꿈치 높이가 눈높이와 맞게 두신 다음에 어깨는 너무 벌리지 마시고, 자, 팔은 어깨 넓이 상태에서 상완의 길이만큼 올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자, 원위치, 여기에서 상체가 앞으로 밀리는 사람들은 너무 뒤에 가 있는 겁니다. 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자, 이게 상체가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견갑골이, 자, 올려보시도 견갑골이 움직이죠? 자, 다시 내려오고 다시 쭉 올려서 끝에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내리시고 힘 빼시고 15회 정도 반복하시면 되고, 팁은 팔의 움직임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견갑골의 움직임으로 본인이 느끼시고 이거를 통해서 전거근까지 앞쪽으로 밀려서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고 15회 정도 반복을 권해드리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상체가 앞으로 너무 들어가거나 아니면 몸이 또 너무 뒤로 가 있는 분은 이 벽과의 간격이 맞지 않은 거라 이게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견갑골만 움직이는 걸로 느끼고 하시면 되는 운동입니다. 월 슬라이드 운동이었습니다. 어깨 운동 3가지를 배워보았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어깨 운동이 있습니다. 그 운동을 포함해서 지금 가르쳐드린 견갑골과 전거근에 주목된 운동을 해주시면 어깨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